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20 넘으면 120 레벨 120 넘는 분들하고는 상급 던전 돌도록 하겠습니다. 저 차원의 상급 던전의 차원의 거울, 상급 차원의 거울이었나? 그거 하나씩 좀 구입을 해주세요. 보자. 친구. 자, 온으로 돼 있으신 분들 중에서 자, 레벨이 낮은 분들을 좀 우대해야겠죠? 레벨 가입. 길드 가입은 완전히 끝났고요. 언제 다시 추가로 받을지는 저도 전혀 모르겠습니다. 예. 자, 레벨이 낮은 분들 위주로 해서 먼저 돌도록 할게요. 레오, <laughs> 여기서 딱 내리다가 저걸 건드리는구나. 자, 엑스코어님이 41, 올덱스 암카닉 님이 63, 레오 297님이 61. 이렇게 세 분, 예. 세 분 하도록 할게요. 레벨이 낮은 분들. 그럼, 자, 41레벨에 맞춰서 해야겠네. 자, 던전 53. 아쿠아로드도 안 되는구나. 장난감 반란군의 테라스만 되겠네요. 자, 친구 초대 엑스코어님 친구 초대하고요. 올덱스 암카닉님 친구 초대하고 레오 297님 이렇게 세 분. 좋았어. 엑스코어님 들어오셨고 좋았어. 레오 297님. 메론 기요미님이 이건가요? 이거? 올덱스 암카닉. 다시. 자, 상급 던전은 120, 다 120 레벨 제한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됐다. 빨리 들어가자. 그래서 레벨 120인 넘는 분들하고 할 때는 상급 던전을 하겠습니다. 상급 던전 해서 뭐 그 중에 하나라도 좋은 거 걸리면 좋잖아요. 아이템. 일반 던전은 뭐 그런 게 없으니까 방송도 하면서 방송도 하면서 아이템도 얻고 그러면 좋잖아. 짠. 로켓펀치 끝. 나 <laughs> 이걸 잘 못 찾아다녀. 이거 어디죠? 여기구나. <laughs> 이걸 못 찾아. BJ 대세 다루님은 좀 바쁘신 일이 있나 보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뵙도록 하고요. 오케이. <laughs> 아, 그러니까 나 여기 길을 그렇게 못 찾는 편은 아니었는데. 으차.
잘 보고 있지? 사이의 끝이다.
메카닉은 참 이게 좋아요. 뭐 제일 강한 건 아닌데 높이에 상관없이 층수를 뛰어넘어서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게 참 좋더라고. 메카닉 할 때는 이게 그렇게 좋은 건지 몰랐는데. 자, 어딨어? 알리샤르 어딨지? 무서워서. 아, 여기 있어. 야, 너 왜, 니가 도망가면 어떡해. 끝내죠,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장난감 반란군의 테라스. 아, 길드 홍보요. 예, 짠누님 하셔도 돼요. 예, 어차피 우리는 더 받을 수가 없으니까. 예, 너무 길지 않게 간단하게 홍보하셔도 됩니다. 870원. 빰빰빰. 자, 엑스코어님, 레오297님, 올덱스 암카닉님 수고하셨어요. 자, 아쉽지만 또 기다리시는 분이 많으니까 여기선 나가고, 자, 또 안 하신 분들 레벨이 자 100이 안 되신 분들을 좀 모시죠. 산속이님, 허니딱밤, 신케라닛 이렇게 세 분, 예, 87, 86, 81 이렇게 세 분 하도록 할게요.
던전 81이 제일 낮으셨죠? 81, 71짜리가 저거고. 엘라스 산맥의 그림자 갑시다. 엘라스 산맥의 그림자는 레벨이 80이니까. 자, 산속이님, 허니딱밤, 네, 신케라니, 이렇게 세 분. 자, 산속이님 들어오셨고, 허니딱밤님 들어오셨고. 자, 잘 안 되시나? 다시 한번 초대 메시지. 임땡규님 반갑고요. 개거님 <laughs> 반가워요. 안 되시나? 안 되시나? 안 되시나? 안 되시나? 응. 아, 여기 없어졌다. 그러면 LSH0710님. 데몬이요? 데몬은 카이저 레벨을 150까지 만든 다음에 데몬에 들어갈 텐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네요. 잘 안 되시나? 다 오류가 뜨나? 됐다, 됐다. LSH0719님 잘 오셨어요? 들어갑시다. 엘라스 사막의 그림자. 자, 렉이 심하다고요? 여기는 플레이는 잘 되는 것 같은데. 짠. 자, 내가 안 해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니까 화려한 모습들 마음껏 보여주세요. 난 여기서 로켓펀치 한방. 아이템 먹어야지. 여기 숨어 있었구나. 비겁한 놈들. 친구들은 다 죽고 있는데. 짠. 빰. 짠. 우와. 어째 엔젤릭 버스터하고 데몬 슬레이어는 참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굉장히 강한 것 같아.
아, 도도님이 아까 전에 신케라 그 님이시구나. 예. 그래요. 접속만 돼 있으면 다시 할 거고, 그것도 안 돼 있으면은 이따가 또 다시 받을 거니까, 예, 그때 하셔도 되고요. 사자왕 던전이요? 난 저기도 어려운데, 지금. 버섯 던전도 잘 안 되는, 너무 오래 걸리던데, 죽지는 않는데, 너무 오래 걸려. 야, 이건, 근데 저, 엔젤릭 버스터 저 기술은 꼭 세탁기 돌아가는 것 같아. 그, 드럼식 말고요. 옛날 거 <laughs> 세탁기가 이렇게 막 빨래 짜듯이 적들을 짜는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세 분. 허니딱밤님은 오프라인 되셨나? 어쨌든 예, 세 분, 산속이님, 허니딱밤님, LSH님 수고하셨어요. 자, 이렇게 했고, 자, 그러면은 또 계속 가죠. 친구, 친구, 친구. 지금 방금 전 한 80 정도 되시는 분들 같이 했었죠? 따라따따. 자, 그러면은 레벨이 너무 높으신 분? 높으신 분들은 너무 뒤로 밀리나? <laughs> 아, 환장하겠네, 저것 때문에. 어떻게 저걸 막을 수가 없나? 자, SDF님 기다리셔야 돼요. 일단 여기 지금 이 목록에 있는 분들하고는 다 한 다음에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까지는 좀 카일스트님이 72, ZJDKA 맨님, WONL, 운, L 이렇게 세 분 하죠. 예, 그러면은 72레벨에, 아이고, 말이 72레벨에 맞춰서 카일스트님, ZJ, WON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 70.
72셨죠? 이게 그럼 되겠구나. 테륜의 비밀 수련장. 친구 초대. 매니저? 예, 지금은 뭐 별로 생각이 없는데. 지금 아직 보시는 분이 얼마 없잖아요. 자, 매니저 하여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계획이 없어요. 카에스트님 친구 초대하고 ZJDKA 님, 그 다음에 WON 운님이라고 할게요. 운님. 이렇게. 벌써 들어와 계셨네. 오케이. 아, 저 빨라 빨라. 제논 메카닉. 자, 준비하시죠. 준비. 빠빰. 자, JD J J 아니 G Z J Z J 가봅시다. 예, 지금 친추는 오프예요. 예, 안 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받아둔 20명, 예, 20명하고 20명 중에 접속이 되어 있는 분들하고만 일단 한번 하고요. 다시 다 한 다음에 다시 열어놓을게요.
타겟 섬멸한다. 피하지 타겟 섬멸한다.
짠. 다 안 죽었나? 아, 너가 살아있었구나. 응? 또 있어?
섬멸한다. 피하지 마라. 피하지 마라.
어디 누가 있나요?
피하지 마라.
어디 누가 있었나봐. 그래, 코크, 예.
타겟
친추 하면은 해주시고, 코코님 매니저를 내가 한다 그러면, 예, 코코님 시켜드릴게요. 근데 아직 계획이 없어서 그런 거야. 그래서 계획이 잡히면 일단 뭐 매니저 몇 명 되는 거죠? 잘 모르는데 일단 내가 코코님은 매니저 시켜드릴게. 근데 지금 계획이 없는 거예요. 계획이 잡히면은
공간 스위치.
시켜드리도록 하죠. 약속할게. 넷마블? 모두의 마블 말씀하시는 건가? 짜자자잔. 뽕.
자, 테륜의 비밀 수련장 가볍게 끝났습니다. 아, 레시피는 이거 쓰기가 참 까다롭던데. 자, 일단은 <laughs> 아직은 매니저를 할 계획이 없어요. <laughs> 예, 계획이 없어. 계획이 생기면. 자, 이렇게 해서 카이스트님, ZJDKAman 님하고 운엘님 수고하셨습니다. 저 다른 분들도 하셔야지. 자, 오늘은 좀 낫다. 어제는 한 30분 하고 나니까 되게 좀 피곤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별로 안 피곤하네. 그냥 1시간 쭉 가야겠다. 자, 그러면은 친구. 자, 또 한번 볼까요? 접속해 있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자, BJ 제두님, 도둑제노님 안 하셨고, 김건우님도, 신케라님 처음 아까 전에 잘 안 되셨죠? 자, 채팅창에 뭐 너무 많이 쓰셔도 제가 잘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김건우님 하시고, BJ 제두, 도둑채널 님 이렇게 하는데 상급은 안 되겠네. BJ 제두님이 안 돼서. 예. 그래서 119레벨에 맞는 걸로 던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잖아. 영원히 불타는 신전. 아, 이거 120이네. 그럼 타락한 신전의 잔에 들어가도록 하죠. 자, 캐릭터, 추천은 무조건 <laughs> 데몬하고 엔젤릭 버스트 하세요. <laughs> 그거 한 다음에도 다른 캐릭터 키우고 싶으시면 맘대로 하시고, 예, 저는 하지 않은 두 가지. 일단 김건우님 하고 도둑 제노님이 안 되네. BJ 제두님 초대 보내고, 보자. 도둑 제노님이 왜 안되지? 친구 초대가 안되게 돼 있네. 그러면은 4차 전직 완료님, 코쿠님 별풍선 thank you. 4차 전직 완료님, 예. 아까 했었나? 이렇게 하시죠. 예. 다 데몬이야. 딴딴. 어떻게 근데 내가 추천하고 있는 캐릭터 두 개만 나는 해본 적이 없어. <laughs> 데몬하고 엔젤릭 버스터만 해본 적이 없어. 자, BJ 제두님 4차 전직 완료님 되셨고, 아까 김건호님인가? 접속이 끊기셨나 보네. 엑스코 4차 전직 완료. 아쉽네. 그러면은 여기가 그럼 거의 다 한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한 분만 자리를 마련하죠. 자, 신전벌레 영어님이 오늘 처음 오신 것 같으니까 제가 다시 한 번 더 친구 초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셋 다 데몬으로. <laughs> 좋아. 요즘 완전 대세 데몬 세 분을 모시고 타락한 신전의 잔에 가도록 하죠. 빰빰. 구경해야지 나는. 구경. 데몬하고 엔젤릭 버스터를 안 해가지고. 아, 저게 뭐랄까 무슨 큰 칼을 던지는 것 같은 거. 저게 센 건가요? 다 저걸 쓰시는구나. 여기다가 뒤에 흘리고 가신 것만. 아니, 구경하러 가야 되는데 어디 가셨어? 어디서 싸우고 계시나? 아직 남았나? 자, 열심히 하시면 제가 찌꺼기라고 해야 되나? 나머지 잔당들만 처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데몬 임팩트. 그게 제일 좋은가 보죠? 가장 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술인가 봐.
자, 위에 두 마리는 제가 처리하고요. 내려가서 또 데몬 임팩트, 로켓. 데몬 임팩트가 그게 지금 제일 좋은 모양이구나. 데몬. 나도 데몬 키우고 싶다. 근데 지금 키우고 있는 애들은 대충 어떻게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어디, 아유, 되게 빨리 움직이시네. 구경도 못하겠네. 초반에는 근데 뭐야, 만렙 상향? 만렙 상향 한다고요? 언제요? 하겠죠? 근데 지금 메이플 스토리 1이 만렙이 250이죠? 250. 뭐 그렇게 되겠죠? 비슷하게? 레어템. 좋았어. 근데 여기서 주는 거는 바로 갖다 팔면은, 자, 그러면은 세 분, 예, BJ 제두님, 사차전직 완료님, 신전벌레 영어님 수고하셨고요. 자, 친구 볼까? 지금 친구 중에 접속되신 분들은 다 한 번씩 하셨죠? 예. 다 한 번씩 하셨을 것 같아. 자, 그러면 40분 동안 스트레이트로 했으니까 조금 쉬었다가, 쉬는 동안에 다시 열어놓겠습니다. 예. 예, 마일드 오 도티, 뭐, 등등. 지금 못하셨던 분들, 다시 친구 요청, 지금부터 해주세요. 예. 해주세요. 자, 그럼 저는 물 한잔 마시고 5분 뒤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